시작하겠습니다. 상대도수. 상대도수. 전체 도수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을 상대도수라고 합니다. 어떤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를 하는데, 상대도수가 비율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도수의 총합분의 도수. 그러니까 상대도수는 비율로 비율하고 똑같은 게, 상대도수의 특징은 상대도수는 항상 0에서 1 이하의 수로 되고요. 상대도수의 총합은 항상 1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전체가 도수의 총합분의 도수이기 때문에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하고요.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자료의 분포 상태를 비교할 때 편리합니다. 뭐 상대도수가 0.2, 뭐 0.3 하면 0.3이 당연히 더 크겠죠. 이렇게 비교할 때 좋고요. 상대도수의 분포표를 한번 봅시다. 각 계급의 상대도수를 나타내는 표가 있어요. 10에서 20, 20에서 30, 30에서 40, 40에서 50이에요. 10에서 20 사이를 도수 4명이고요. 20에서 30, 7명, 30에서 40, 6명, 40에서 50, 3명이라고 했을 때 전체를 20명을 기준으로 했을 때 20분의 4가 되면 바로 0.2가 되죠. 20분의 7이 되면 20분의 7, 0.35. 20분의 6은 0.3, 20분의 3은 0.15. 이거 다 합치면 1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가 있습니다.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를 히스토그램이나 도수 분포 다각형 모양으로 나타낸 그래프를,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 그리는 방법. 가로축에 각 계급의 양극값을 차례로 써놓습니다. 양쪽을 차례로 써놓고 그 다음에 세로축의 상대도수를 써놓습니다. 상대도수를 이렇게 써놓습니다. 히스토그램이나 도수분포 다각형과 같은 모양으로 그려요. 여기를. 예를 들어 0.2면 0.2, 0.35, 0.3, 0.15 이렇게 쭉 그려요. 이런 모양으로도 똑같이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상대도수를 왜 배우냐는 게 되게 중요한데, 여기서 보면 상대도수는 전체 대수의 도수예요. 주로 언제 바로 상대도수를 하냐 그러면 이제 분포가 다를 때예요. 주로 예를 들어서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상대도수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고요. 상대도수 특징 쭉 하는데 이거는 아니고 그냥 해봅시다. 넘어갑시다.
여기 다음을 소수로 나타내시오. 100분의 21 0.51이고요. 5분의 4 이거 10분의 8로 해서 0.8로 나타낼 수 있고요. 25% 100분의 25 0.25고요. 200명 중에 야구를 좋아하는 사람 60명, 200분의 60에서 100분의 30에서 10분의 3 0.3으로 나타낼 수 있네요. 150명의 학생 중에 남학생이 90명, 150분의 90 약분하고요. 3으로 안 하면 5분의 3이에요. 그러면 10분의 6이 돼서 0.6이 됩니다. 다음은 은성이네 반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 운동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 표를 완성하시오. 그랬습니다. 7, 20분의 7, 0.35, 6, 20분의 6, 0.3, 4, 20분의 4, 0.23, 20분의 3, 0.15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상대도수의 뜻과 특징을 알기. 상대도수는 전체 도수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이다. 맞아요. 상대도수의 총합은 도수의 총합에 따라 달라져. 아니에요. 상대도수 총합은 무조건 1입니다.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각 계급의 도수의 정비례한다. 맞습니다. 상대도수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맞습니다. 도수의 총합이 다른 두 집단의 분포 상태를 비교할 때 상대도수를, 예, 이게 바로 상대도수의 상대도수를 아는 방법이에요. A반이 100명이고 뭐 B반이 200명일 때 서로, 그리고 이럴 때 또는 또 이제 점수대가 다를 때, 이럴 때 이용할 거예요. 경인의 반 학생들의 수학 점수가 있어요. 50에서 64명에서 40분의 4, 40분의 8에서 0.2, 40분의 10에서 0.25, 40분의 12에서 0.3이고요. 40분의 6에서 0.15가 돼요. 다 합치면 1 나오고요. 재윤이네 반 학생들의 100m 달리기를 14에서 15가 2명이고요. 그래서 상대도수가 25분의 2니까 100분의 8이니까 0.08이 나오겠네요. 100분의 8이니까. 그 다음에 25분의 7이니까 100분의 28이니까 0.28이고요. 25분의 10이니까 100분의 40, 0.4고요. 25분의 4니까 100분의 16, 0.16이고요. 25분의 2니까 100분의 8 해서 0.08이 되겠네요. 합은 어차피 상당히 1이고요. 다음은 현수네 반 학생들의 한 학기 동안의 봉사활동 시간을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입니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0에서 5, 5에서 10, 10에서 15, 15에서 20, 20에서 25 사이입니다. 상대도수가 바로 0.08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100분의 8이고요. 약분해주면 25분의 2가 나와야 되겠네요. 그러면 학생수 A는 2명이고요. 여기는 100분의 12고요. 4로 약분해주면 25분의 3이고 여기는 3명이고요. 여기는 100분의 40이네요. 25분의 10이네요. 10명. 여기는 100분의 24, 4로 나눠주면 25분의 6, 6명. 여기는 100분의 16, 4로 나누면 4가 되겠네요. 그래서 25명, 10명, 20명, 25명 맞네요. 다 했고요. 완성했고요. 다음은 민주네 반 학생들의 일주일 동안 읽은 책을 수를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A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상대 0.12, 0.24, 0.2, 0.16. 상대도수의 총합은 1이므로 0.12, 0.24, 0.2, 0.16 합하면 지금 이거하고 이거 0.4, 0.32, 0.72, 0.28. 그래서 A는 0.28이 됩니다. 상대도수가 가장 큰 계급을 구하시오. 그래서 0.28이 제일 크네요. 4에서 6권. 읽은 책이 2권 미만, 4권 미만의 전체 몇 퍼센트인가? 2권에서 4권 미만. 그러니까 0.24니까 24%가 나오겠네요. 다음.
다음은 어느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의 사회점수를 조사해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 이 표를 히스토그램 모양의 그래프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50에서 60 사이 0.5 그대로 나타냈네요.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내서 0.2, 0.35, 0.25, 0.15 네, 이렇게 나타냈고요. 그 다음에 다음은 세혁이네 반 학생들의 1분 동안의 제기차기 횟수를 조사하여 나타낸 상대도수의 분포표이다. 이 표를 도수 분포 다각형의 모양의 그래프로 나타내시오 그랬습니다. 5에서 10 사이가 0.2 고요. 10에서 15 0.34 고요. 0.26 이고 0.16, 0.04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잠깐만요. 도수분포 다각형. 도수분포 다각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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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찍어서 이렇게 선을 연결해주면 도수분포 다각형이 됩니다. <coughs> 다음은 민기네 반 학생 50명의 키에 대한 <coughs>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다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키가 160 이상 170, 160 이상 170 미만인 계급의 상대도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coughs> 170에서 160에서 170, 0.3이네요. 상대도수가 가장 큰 것, 이게 0.362, 150에서 이상 160 미만이네요. 140에서 150의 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0.18이네요. 0.18 곱하기 5니까 5, 1은 5, 5, 8, 40에서 9명이 되겠네요. 160에 이상인 학생들, 160 이상이면은 여기 0.36, 0.3, 0.1 합치면 0.76, 76이네요. 0.76. 몇 퍼센트인지 구하라 그랬습니다. 이상 160 이상. 두 개밖에 없네요. 참. 0.3하고 36은 아니구나. 0.4, 0.4, 0.3, 0.1, 0.4니까 40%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끝을 내겠습니다.